엎드린다.
아, 제대로 맞네. 씨발, 뭘로 쏜 거지?
다운.
Nice shot.
동료에 있는데.
총소리를 봤을 땐 두 명인 것 같아. 검은 코트 입고 있었어요? 쏴?
어, 야, 같은, 같은 나무에 두 명 갔어. 방금 갔어.
어,
저 새끼도 어차피 저거 지져지거든, 자기장?
어,
자기장에서 지져지다가 못 나오게 해야 돼. 세대. 세대. 저 새끼 딸핌. 죽을 거임이지. 지져지게 냅둬. 계속. 튀어나오면 조져버려.
Wow.
나이스 샷. 가자, 이제. 바로 가자. 바로 go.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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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 샷건 누구예요?
아니야.
그냥 바로 째면 돼요. 오케이, 여기서 정지. 여기서 나무 끼고.
아!
아, 저 새끼 튀어나왔어, 저 새끼. 아, 이거 자기장, 이거 자기장 때문에.
미친.
이거 도로 빨리 들어와봐.
음, 안 돼, 안 돼.
못 들어오나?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거 제가 그쪽으로 기어갈게요.
음,
아, 이거 자기장이 흩어뜨렸어.
피 있으세요?
네, 있어요, 있어요.
저희 뒤쪽에도 하나 있고, 살짝. 저 새끼 왜 안 죽지?
괜찮아요. 저거 죽어요. 약 먹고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뒤쪽 한번 볼까요?
네, 일단. 아, 진짜. 개억울했네, 방금. 이거 그냥 바로 가죠, 이거.
음.
쌩 까고.
네, 저거 죽었어요. 네, 죽었네. 바로 가죠, 이거. 시간 없어요.
N 방향. 어.
저기서, 여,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보는 새끼도 죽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가깝습니다.
뒤잡는다, 뒤잡는다, 뒤잡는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지금 보이죠, 저거?
나무, 나무. 어, 육십 방향. 나이스.
헤드인데.
자기장 와요.
그냥 가요. 저건 죽었어.
음,
저거 나한테 헤드 맞아가지고 딸핌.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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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다운.
나이스.
나이스 샷!
바로 가죠, 이제.
사격수 지리고.
아, 근데 씨, 집이.
어우어우. 어우, 씨발, 옆이다.
어, 저기 집 들어간다. 회색. N, 엔이더블유 방향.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우는 동안 벽 타러 바로 들어가요.
이 방향, 어.
바로 가요, 바로 가요.
어, 어.
예, 확인. 어, 쏜다. 씨부놈 새끼가.
오른쪽에 싸우고 있어.
오케이. 풀 도핑.
아, 저, 아, 지금 약 없어요.
아, 씨발.
뒤에, 뒤에, 뒤에. 뒤에서 맞았어. 뒤.
집으로 들어갈까요? 여기 이 층 집 가죠.
아니야, 뒤 아니야. 저기야, 저기. 피가 절로 튀었어. 저 안에 있거든요, 무조건.
어.
일 층 확보.
아, 이거 안에 있으면 포위당해요. 밖에, 있, 밖에 먹고 있는 게 나아요.
맞아. 없어.
저 수풀에서 오는 새끼들 있나 보고 컷하고 들어가면 돼요. 엄폐물 하나 양쪽 다 먹을 수 있는 저거 잡으세요.
아, 씨발. 자리가.
어차피 이거, 이거 집에서 뻐기는 새끼들은 다 좆되게 돼 있어, 이거.
아, 약발 떨어지네. 그쪽 조심하세요.
여기 안에 없나? 네.
여기 바로 이 층에 있거든요?
네네, 이 층 건물이요?
네.
어.
이 층에 위에서 지금 안 내려가 개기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제 쪽으로 오세요, 이거. 어머해 드릴게요. 저희는 그냥 이 벽, 저희는 그냥 이 벽만 먹으면 돼요, 이 벽만.
저, 어, 저 건물, 어. 저기 찢어지겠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쪽 볼게요, 오른쪽에. 아, 왼쪽이지, 어.
와, 건물이 찢어지네.
저희 뒤 주변에는 한 명도 없고, 얘네 주변에만 새끼들 있거든요.
예. 아, 예. 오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좀 불안하다.
티밍 이동하죠, 이제.
칠 탄이라.
벽으로.
음.
제가 이쪽 볼게요.
네, 우측 봐주세요.
확인!
쏘지 마세요, 아직. 저희 위치 절대 알려주지 말아야 돼요, 지금.
예.
어, 이 층에 저기 있다.
응.
애니 방향에. 테라스 쪽에 있었어. 지금 내려온다, 이제. 어, 점프, 점프.
제 정면에도 한 명 있었거든요?
어, 점프.
나이스 샷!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우리.
두 명, 두 명이다. 싸운다, 서로. 아닌가?
냅둬요, 냅둬요. 저희는 여기만 먹으면 돼요. 위치 너무 좋거든요. 수류탄 있으세요?
아니, 섬광밖에 없어요. 섬광, 연, 연막 있어요, 연막.
이 대 삼. 섬광탄.
수류탄 소리. 어, 오케이.
섬광탄이 아니구나.
연막, 연막.
이거 상대한테 던져야 돼. 상대가. 상대한테.
씨발놈아, 어딜 기어와, 이 개새끼야.
이거 뿌려진 새끼가, 뿌려진 새끼가 불리해요, 이거. 근데 이거 다른 수류탄 없어요?
제 앞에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스위치 한 번만.
섬광, 섬광하고 연막 두 개 하나씩 있어요, 하나씩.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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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괜히 썼다. 아, 집이 문제네. 집 안에서 쏠지 모르니까.
수류탄 있었으면 다, 다 잡았는데 저거.
음.
이쪽으로 와주세요. 제 쪽으로. 섬광탄 있어요? 수류탄?
예, 섬광탄 받으세요.
저 새끼한테 또, 아, 네, 저한테 주세요, 그럼.
연막도 드릴게요. 연막도 다 드릴게요. 쓸 수, 쓸 줄 알아야지 쓰는 거지, 이것도.
다운.
나이스.
나이스.
왼쪽으로 올 수도 있어요, 조심. 이거 그냥 섬광탄 던지고 가면 되거든요?
아, 저 다 떨어져요, 지금.
아, 제가 있어요, 제가. 나이스.
샷.
뭐야, 이거. 마지막 하나네? 집 안에 있겠다, 이거.
잠깐, 소리, 소리.
이쪽 문 열어놨어요.
이 화장실에 있네. 여기, 여기 와 있어.
제가 들어갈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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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기다리세요.
Nice, nice.
나이스.
나이샤! 고생하셨습니다.